자, 시작합시다. 이번 시간은 부정적분 연습문제 스텝 투 이렇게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십육 번 미분 가능한 함수 dx분의 d의 fx 더하기 gx가 이의 x고, 그죠? 그 다음에 dx분의 d fx 마이너스 gx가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고, 그죠? 에프영은, 에프영은 영, 지영도 영. 그랬을 때 f ln a 분의 g ln e를 구하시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dx분의 d, x에 관해서 얘네들을 미분하시오. 그래서 양변을 적분을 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적분을 나중에 하니까 뭐가 생겨요? C 생기죠. 근데 이쪽도 적분하면 C가 생겨. 그거는 한 식에서는 C를, C를 한 번만 써주면 되겠더라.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요거 적분하면 되겠죠. 그죠? 적분하면 뭐가 돼? 이에, 어, 적분 디엑스도 좀 써주고 이의 x 더하기 씨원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양변을 적분하게 되면, 양변 적분하게 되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를 적분하자. 그죠? 얘 적분하면 뭐 돼요? 마이너스, 그쵸. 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씨투 이렇게. 왜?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가 내려오니까 없애줄 수 있게끔 역수 취한 게 필요하더라. 그래서 에프영은 영, 지영도 영이니까 영, 영 집어넣으면 영이죠. 그죠? 영 집어넣으면 일이죠? 그래서 씨원은 몇이다? 요렇게, 그죠? 또 영 넣으면 영 빼기 영이니까 여기도 영이겠지, 그죠? 영 넣으면 이의 영제곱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지? 씨투. 따라서 씨투는 요렇게 되겠더라. 그래서 이제 F랑 G에다가 뭐 집어넣어라? 아, F, F랑 G를 구해야겠네, 그죠? 두 개 뭐 하자? 그렇죠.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 하자. 그래서 두 식을 합 더하면은 지엑스 없어지고 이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고, 그죠? 두 개 더하면은 아우 복잡하니까 그냥 더하기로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더하기 하고 씨원과 씨투를 더해야겠죠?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로 나눠야겠네? 이분의 일, 이의 x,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요렇게 되겠더라. 그죠? 그럼 gx 구하려면 두 식을 얘에서 얘를 빼면은 이지엑스가 되겠네.
빼야 돼요.
그죠?
네.
그럼 얘, 얘에서 얘 빼는 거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지? 이엑스 플러스로 바뀌어서 이분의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씨원에서 씨투를 빼야겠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따라서 지엑스는
이분의 일, 이,
이분의 일 이엑스, 이로 나누면 플러스 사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요렇게 되겠더라. 그죠? 그럼 이제 F랑 G에다가 엘엔 이를 넣어야겠죠? 넣을 건데 여기가 지금 여기 여기 지금 똑같잖아요. 여기 똑같고 여기 똑같고, 그죠?
네.
그러면 여기다 이의 x에다 집어넣으면 이의 엘엔 이는 지수에 로그 있으면 자리 바꿀 수 있죠?
네.
이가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이 x에 넣으면 엘엔 이 이렇게 넣으란 얘기죠?
네.
그럼 로그는 올라가면 지수로 올라가니까 엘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사분의 일, 즉 자리 바꾸면 이렇게 되겠더라. 그죠?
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G 엘엔 이는 이렇게 G에다 먼저 넣을게요. 위에 있으니까.
네.
얘는 뭐라고? 이, 그죠? 이 곱하면
더하기
얘는 사분의 일이니까 더하기
분의 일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어, 좀 빠르게 계산하면 십육분의 어우, 빠르게 가네. <laughs> 십육에 일 더하면 십칠이죠? 사, 십이, 십오 이렇게 돼요. 어, 여기 지우면 마치 이렇게 암산한 것처럼 엘엔 이를 집어넣으면은 여기에다가 이 넣으면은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죠? 그럼 십육분의 빠르게 하면 십칠에다 사 빼면 어?
십일이요.
십칠에다가 십삼 아니야?
어? 십삼이에요.
그죠? 어, 우리 중일 거 하는 거 같네, 분수 계산. 어.
사분의
십육, 십육분의 십육이니까 십오, 십오, 십오. 딩동댕. <laughs> 그죠? 요렇게. 그래서 요거 분수니까 십육 약분하면 몇이 되겠다? 십일분의 오, 요렇게 되겠더라. 그죠? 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백 십칠 번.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x 이분의 파이 사이일 때 f prime x가 뭐라고 돼 있어요?
네. 탄젠트 x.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세제곱 x 이렇게 돼 있고 에프 영은 일이고, 아, 목소리 갈라지네. f 삼분의 파이는 음, 안 갈라졌죠? 아, 자, f를 구하기 위해서 뭐 해야 돼? 적분해야겠죠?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아유, 야, 당황했네. 에프엑스는 integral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세제곱 x를 적분하자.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적분하면 좋을까요? 탄젠트로 묶으면, 탄젠트 x로 묶으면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이거 일 있으니까 우리 공식 뭐였어요? 육각형 기억해야죠? 육각형 여기다가 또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항상 안 이뻐. 항상 안 이뻐, 그죠? 그래서 코사인, 사인은 탄젠트다 해서 대각선의 교점은 일을 쓰겠죠. 코사인분의 일 시컨트, 사인분의 일 코시컨트, 코탄젠트, 그죠? 그래서 여기서 쓸 공식만 쓰면 여기겠죠? 탄젠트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은 시컨트 제곱. 그래서 얘가 뭐라고요? 탄젠트 x, 시컨트 제곱 x, dx 이렇게.
네.
그래서 치환적분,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죠, 그죠? 그래서 탄젠트를 뭐라고 놓자? 어, 탄젠트 너무 대충 썼다, 그죠?
네.
탄젠트 x를 t라고 놓으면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은 dx분의 dt 이렇게 해서 곱하면 시컨트 dx는 dt 이렇게. 그래서 너네 너 둘이 만나면 뭐가 된다? dt 된다. 그래서 t dt, 그죠? 적분하면 뭐야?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c. 그러면은 이분의 일 t 대신에 다시 가져오면 탄젠트 제곱 x c. 그래서 영은 일이래. 그죠? 요게 에프엑스죠? 에프 영 집어넣으면 탄젠트 영은 영. 그래서 c만 남으니까 c가, 그래서 f의 삼분의 파이 육십 도죠.
일이요.
그죠? 육십 도 집어넣으래. 탄젠트 육십은 루트 삼 제곱하면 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c 플러스 일 하니까 이분의 이렇게 마무리 되셨어요? 어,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었고 또 이런 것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으짜. 으짜. 자, 이백십팔 번.
네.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x, 에프엑스 이렇게 나왔죠. 그죠? 접선에 뭐가? 기울기가 주어졌네. 그죠? 기울기가 이 플러스 이의 x 제곱분의 일 이고 원점을 지날 때, 원점 지날 때, 그죠? 지날 때 f ln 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네. 그죠?
네.
뭐 원점 지나는 거 다 알겠죠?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더라. 그쵸? 그럼 접선의 기울기, 위의 점일 때는 기울기 어떻게 구해? 미분해서 x값 대입하자. 그래서 f prime x가 이 플러스 이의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럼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아이고 integral 이 플러스 이의 x 분의 일을 적분하시오. 이렇게.
네.
밑에 미분한 게 위에 있으면 좋겠는데 없죠. 그죠? 뭐 치환도 안 되고 뭐 힘들잖아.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자? 요거를 밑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x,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위아래로 곱하자. 이렇게. 자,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의 이의 마이너스 x. 곱하면 플러스 밑이 같은 거 더하면 영 제곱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그럼 밑에 거 미분하면 얘 비스무리하게 생기겠지, 그지? 그래서 밑에 거 이, 이, 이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전체 다 t로 치환합시다. 그죠? 그럼 미분하면은 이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튀어나와야겠지, 그지? 이의 마이너스 x, 일은 없어지죠? dx분의 dt. 그럼 요거 마이너스 이 필요 없으니까 나누고 dx는 곱하고 이의 마이너스 x제곱 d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dt. 그러면 에프엑스죠, 그죠?
네.
t분의, 맞아요?
네.
그 다음에 dx, 얘랑 둘이, 너네 둘이, 너네 둘이 만나서 이렇게 되라. 이렇게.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앞으로 빼고, 그죠? t분의 일 적분하면 ln 절대값 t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ln 이제 절대값 t 대신에 t 한 거 이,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c 이렇게. 요게 에프엑스더라.
C 구해야 되니까 에프 영은 영 나온 거죠, 그죠? 그래서 에프 영 집어넣으면 이의 영제곱은 일, 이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엘엔 삼 더하기 C가 영.
삼이요.
따라서 C는
이분의 일.
에 여기 쓰자. C는 이분의 일 엘엔 삼.
네.
그지? 그럼 이제 F 뭐 넣어라?
이요.
엘엔 이 넣어라. 그죠? 그럼 여기다 엘엔 이를 넣을 건데 이에 마이너스 엘엔 이겠죠? 그죠?
네.
그럼 마이너스가 올라가면 지수로 올라가니까 이의 엘엔 이분의 일이겠죠? 지수에 로그 있으니까 자리 바꾸면 이분의 일이겠죠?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이야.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일이죠?
네.
일 더하기 일은 이죠? 그러면 앞에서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엘엔 이 하고요. 더하기 c니까 이분의 일 엘엔 삼 이렇게 쓰면 끝. 냅둬도 되고 뭐 대부분 정리돼 있을 겁니다. 이분의 일로 묶어. 그럼 얘가 플러스니까 얘부터 쓰면 엘엔 삼 마이너스 엘엔 이죠. 그죠?
네.
로그에서 마이너스는 뭐로? 분수로. 이렇게 끝. 되셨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백십구 번. 이백십구 번. 전체에서 연속인 에프엑스. 연속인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 도함수가, 그 도함수가 이엑스 플러스 삼 엘엔엑스, x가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클 때, 이렇게 나왔어요. 그쵸?
네.
그랬을 때 에프 이는 이고 에프 마이너스 육을 구하시오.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F'이 나왔으니까 에프엑스 구하려면 뭐 해야 돼? 적분해야겠죠? 그럼 위에 거 적분, 밑에 거 적분 따로따로 우리가 해야겠죠? 그럼 얘는 적분하기 쉬워, 위에 거는. 그쵸? 적분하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씨 일 이렇게 쓸게요.
네.
됐어요? 자, 얘 적분하면
어,
이거 외우는 사람도 많이 있단 말이야.
어, 네.
엘엔엑스 적분하면 이거 뭐냐? 부분적분이에요. 부분적분 뭐예요? 그정미죠. 로다 삼지. 로 있잖아, 그지?
네.
이렇게 돼야지, 그치? 그러면은 뭐 하자고요? 그 적 x lnx 마이너스, 그죠? 미분하면 x분의 일, 적분하면 x, 곱하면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lnx 마이너스 적분하면 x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x lnx 마이너스 x 이렇게 외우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lnx 적분하면 씨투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근데 에프엑스가 뭐라고요? 연속. 그럼 일에서의, 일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어때야 돼? 어, 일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함수값까지 뭐 같아야 돼요. 그죠? 함수값은 여기 안 나왔지, 그지?
네.
어, 좌, 우극한은 일보다 큰 놈이겠고, 좌극한은 일보다 작은 놈이겠죠, 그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하자? 이거 그냥 대입하자. 엘엔 일은 영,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씨투랑 위에다 일 넣으면 사 더하기 씨원이랑 같더라. 어, 그럼 씨원이나 씨투 하나 알아야겠네? 그래서 나온 게 얘가 나왔죠. 그럼 이를 넣을 건데 이는 몇이라고? 이는 이 점 칠 얼마 얼마. 그러니까 일보다 어떤 거야? 그럼 여기다 넣어야겠죠, 그죠? 미안해요. 여기다 넣어야지 에프엑스니까. 어, 그럼 여기다 넣으면은 이를 넣으면 이, 엘엔 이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또 이 시작이다. 이는 이, 그러니까 씨투는 이.
이, 이요.
와, 이 되게 많네요. 어, 그래서 이 여기다 넣으면은 얘 몇 대? 그럼 씨원은 마이너스 삼 되겠죠.
네.
그래서 문제가 F 마이너스 육 넣으래, 그치?
네.
F 마이너스 육은 여기다 넣어야겠죠? 마이너스 육 넣으면 삼십육 마이너스 십팔에 씨원 더하니까 요렇게 마이너스 이십일이니까 십오 요렇게 되겠더라.
네.
오케이?
네.
음, 이렇게 해서 우리 엘엔엑스 적분 외우는 친구도 많으니까요. 어, 외우셔도 되는데, 외우셔도 되는데, 만약에 엘엔엑스 지금 이렇게 나왔잖아, 그치?
네.
이게 x 플러스 일로 나오죠? 좀 더 바뀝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외우는 것보다는 요거를 우리 엘엔엑스는 부분적분,
네.
부정미적 이거 쓴다.
어,
이것도 그거 쓰시면 좀 좋겠어요. 요거 뭐 다음번에 풀이에 있을 수도 있는데 요렇게 한번 해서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이게 이거예요.
이백이십 번. 으차, 으차.
이백이십 번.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의 역함수 F'인데 지엑스가 뭐래요?
네.
Integral. 역함수를 적분해보자. 그랬더니 지영은 일이고 지 이 마이너스 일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네.
네.
자, 얘 무슨 함수예요, 지금? 지수함수. 역함수 구하면 로그 함수 나오겠죠? 역함수를 구하는 게 여기 좀 낫겠더라라는 거예요. 음, 역함수 지수 로그 아니까. 그래서 얘는 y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역함수 어떻게 구해? xy 바꾼다. 그래서 xy 바꾸면 x는 이의 y제곱 마이너스 일. 양면에 로그 취할 건데 얘 넘겨주고 x 플러스 일은 이의 y제곱. 밑이 이니까 양변에 ln 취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n 괄호 쳐야 돼. x 플러스 일. 여기 ln 취하면
Y요.
y. 이게 역함수. 이게 역함수. 그러면 지엑스는, 지엑스를 여기다 계속 구할까? G, 지엑스는요, integral 역함수잖아. ln x 플러스 일을 적분하시오. 그죠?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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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네, 좀 아까 얘기했죠? 어, 씨. 어, 사실 알고 있었나? 아, 이렇게. 그래서 얘는 우리가 그정미적 한번 써보자.
네.
어. 이거 공식으로 가자면 어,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넣어야 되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야.
음,
그래서 그래. 그래서 어떻게 하자고? 일 놓고 로다 삼 g 여기 g prime, 그죠?
네.
그 적 x ln x 플러스 일. 일단 앞에가 x죠? X 플러스 일 아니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그, 아, 미분이구나.
미분하면 어, x 플러스 일분의 일이죠?
X 플러스 일. 이, 네.
적분하면 x죠?
X, 어,
이거 적분해야 돼, 다시.
어,
어, 그래가지고 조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지. 그치? 잠깐만요. 근질어서. 에휴. 자, 갑니다.
네.
잠깐 근질었어. 자, 이거는 그럼 어떻게 적분해야 되냐면, 야, 너 잠깐 나와, 너. 너 따라와. 응, 잠깐 화장실로 따로 불렀어요. 어, 따라와, 이씨. 분수잖아요, 그지? 차수가 같지, 그지?
네.
그럼 얘를 위에를 x, x밖에 없잖아, 원래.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할 거예요.
아,
왜냐면 밑에 거랑 똑같이 맞춰주는 거야.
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하트 모양 알죠? 밑에가 요거 하나로 보면 요렇게 하트, 요렇게 하면 하트 모양, 그죠? 그러면은 뭐야? 이거분의 이거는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 적분은 x죠?
네.
얘는 뭐야? 미분하면 일이니까 ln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x ln x 플러스 일에다가 얘 적분하면 몇이라고?
네. 예, S예요.
x. 근데 뭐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x. 얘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되겠죠? 적분하면 뭐라고? ln x 플러스 일 이렇게 플러스 c까지.
네.
오케이, 조금 달라지죠. 이거 묶을 수 있어요, 사실은. 묶으면 사실 앞에 게 x 플러스 일 된지, 근데 뒤에 거 x 플러스 일이 아니라 그냥 마이너스 x였다는 거. 오케이?
네.
어. 아, c 구하려고 지 영 나왔죠?
네.
어, 여기 넓은데 여기 쓰고 싶은데 점점 내가 내려가네, 그죠? 어, 올라갈까? G, 지영은 영 넣으면 얘 때문에 영.
영은
영.
영,
영 넣으면 ln 일은 영, 다 영, 그지? C만 남네, 그죠? C가 일이더라. 그 다음에 이제 뭐 넣으래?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넣어라.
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단 앞에 x 있고, 그죠? 이 마이너스 일 넣으면 그냥 이가 되죠, 그죠?
이니까 일.
ln 이는 일. 마이너스 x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 일.
네.
더하기, 요거 뭐라고요? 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C는 뭐라고요? 일. 이렇게. 얘 일이라고 하지 않았나?
네.
C 있고요, 이렇게. 정리했더니 뭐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없어지고, 어, 뭐야? 똑같은 거니까 없어지죠? 이.
이.
끝. 오케이, 오케이? 음, 요렇게 우리가 할 수 있었습니다. 요 분수 요런 것도 차수 같으니까 할 수 있어야 돼.
네.
이백이십일 번. 에프엑스가 integral e의 마이너스 x sin x dx. 에프 영은 f. 자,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이건 곱하기니까 못 쓰자? 어, 부분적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부분적분. 어, 로다삼지, 그죠? 그 정미죠? 어. 근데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 봐봐. 지수는 미분해도 없어져, 안 없어져? 적분해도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져. 사인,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되고, 코사인, 사인 되고, 코사인, 사인. 반복되죠, 그죠? 어, 우리가 예제 때 했었으니까 그런 거 기억하면서 둘 다 안 없어지더라. 로, 다, 삼, 지, 이렇게, 그죠?
사,
됐어요? 그러면은 그 적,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생기겠지, 그지? 그대로 이렇게 마이너스 integral. 됐어요? 미적, 미분하면 코사인 x, 그죠? 적분하면 마이너스 나오겠지? e의 마이너스 x. 요렇게. 또 해야겠죠? 로다 삼 지 이렇게 해서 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사인 x. 너는 가만히 있고요, 그죠? 플러스니까 그 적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코사인 x 그대로, 그죠? 그 적 미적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네.
마이너스 사인 얘 적분하면 또 마이너스 나오죠, 그죠? 요렇게 되겠더라. 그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하자고 이거는? 얘는 하고 구했는데 똑같은 게 있네. 그죠? 그러면 얘 마이너스 앞에 있으니까 넘어가면 몇 배가 된다고? 두 배 마이너스 이엑스 sin x dx는 이렇게 된다고요. 그리고 이거 뭐야? 좀 묶어볼게. 그냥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x하고 묶어볼게요. sin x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묶으면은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를 어떻게 하자? 이쪽으로 나누자. 요렇게. 이게 에프엑스인데 c 붙어야 돼요. 적분한 거니까. 됐어요? 그래서 이게 에프엑스죠, 그죠?
네.
이게 에프엑스니까 f 어, 영을 넣어서 c 구하자라는 거야. 영 넣으면 이의 영 제곱 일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죠? 사인 영은 영, 코사인 영은 일, 일, 이렇게. 플러스 c가 c는 이렇게.
이분의
F, F 파이.
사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의 마이너스 파이 제곱.
네.
사인 파이 영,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니까, 그쵸?
마이너스.
그리고 플러스 c는 일, 요렇게 되겠더라.
와.
좀 아닌 것 같네?
어? 음. 나누기 일할 때 시도.
그건 아닌데. 에프엑스 맞고요.
언제지?
영, 이의 영 제곱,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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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맞는데?
영.
어.
그렇죠? <laughs> 문제를 잘못 썼죠. <laughs> 여기 마이너스가 있었습니다, 문제. 어, 왜 졸고 있어요?
아. 네.
나 말이야, 나. 여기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C는 몇이 되는 거야? 영이 되겠네. 그럼 C가 없네. 그죠?
아, 문제 오래다.
요렇게. 근데 요거 마이너스 제곱이죠. 그죠? 요거 이에 밑으로 내려도 됩니다. 그죠? 요렇게 써도 되고요. 오케이?
네.
음, 요렇게. 어우야, 요거 마이너스. 그죠? 음. 되셨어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 어, 약간의 인간미 있게, 어, 부정적분을 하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